서영은 시집에서 맞고 산다. 하지만 돈 많은 남편 덕에 살고 있는 친정조차도 서영의 편이 아니다. 서영에게 조금만 더 참으라 한다. 유일하게 자기 편이었던 청각장애인 딸 지아마저 지긋지긋하다며 가출을 하게 된다. 이 집안에서 서영에게 내려진 형벌은 아무것도 하지 말 것, 이 집안의 물건에 손대지 말 것, 식구들과 말 섞지 말 것, 눈에 띄지 말 것. 한편 뉴욕 맨해튼 미드타운에 살고 있는 청각장애인 딸 지아. 사랑하는 남자이든 자신의 반려견 울프와 함께 나쁘지 않은 삶을 살고 있다. 지아는 글쓰기를 좋아한다. 작가가 꿈이다. 어느 날 지아가 출간한 조용한 세상이라는 책이 서영에게 배달된다. 서영은 책을 시댁 식구들과 남편 몰래 조금씩 읽는다. 그 책을 다 읽고 나면 현재와는 다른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희망을 가지면서.